안녕하세요. 임승우 목사님의 묵상 창세기 삼십구 장 제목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창세기 삼십구 장 이 절 삼 절 말씀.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여호와께서 함께 하심이 드러나는 것이 요셉의 애굽 초년 생활을 특징 지었습니다. 왜 이 타이밍일까요? 요셉이 등장하는 창세기 삼십칠 장에서 그의 삶과 그의 꿈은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신 계시에 집중하였습니다. 그러나 거기에는 하나님이 등장하지 않습니다. 내용 중심은 하나님이 아니라 자기 자신이었습니다. 그러다가 그는 형들의 미움을 받아 팔리게 됩니다. 삼십칠 장과 삼십구 장 사이에 말도 안 되는 막장 드라마 속에 메시아가 등장하듯이 요셉이 상인들에게 팔리고 다시 보디발에게 팔리는 그 사이에 말도 안 되는 일이 자신에게 일어난 그때 그는 진정 메시아를 만납니다. 그는 충분히 원망할 만한 이유가 있었지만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그 시간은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이었고 아버지 야곱의 하나님이 자신 요셉의 하나님이 되는 시간이었습니다. 성경에 기록되지 않는 사건이 어느 때는 성경에 기록된 사건을 설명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아무도 보지 않는 하나님과 나만의 시간이 나와 세상에 드러난 변화를 설명하기도 합니다. 이제 하나님은 요셉의 생애에 마음 놓고 전면에 등장하십니다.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하나님의 임재와 현현은 그를 변화시켰습니다.
사람들은 그를 통해 하나님이라는 존재가 존재하고 또 어떤 분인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그는 범사에 형통한 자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정말 범사입니까? 그는 여전히 노예이었습니다. 노예인 자기가 하는 모든 일의 이익은 보디발이 다 가져갑니다. 요셉은 그의 주인의 은혜를 입어 사는 존재에서 벗어나지 못합니다. 가정총무로 모든 것을 맡았지만 애굽 사람의 집에 복이 소유에 넘쳐났지만 요셉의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보디발의 아내의 유혹을 거부할 수는 있지만 피할 수는 없습니다. 여주인이 있는 방에서 도망칠 수는 있었지만 여주인의 모함과 누명에서 벗어날 수는 없었습니다. 감옥행을 피할 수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감옥에서도 함께 하십니다. 인자도 더해 주시고 간수장의 은혜도 받게 해 주십니다. 간수장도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여호와께서 요셉을 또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범사, 즉 모든 일에 형통한 요셉은 여전히 감옥에 있습니다. 그는 정말 형통했나요? 모든 일에 형통했나요? 그는 여전히 노예이고 여전히 죄수인데. 임재와 형통 사이. 요셉의 생애에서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이 주시는 형통 사이에는 인과관계가 있는 것처럼 문장이 진술됩니다. 그러나 강조점을 형통에 둔다면 여전히 노예이고 여전히 죄수일 때, 특히 억울한 일을 당할 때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의심합니다. 그러면 우리의 생애는 요동합니다. 그러나 강조점을 하나님의 함께 하심에 둔다면 어떤 상황에서도 상황이 자기가 원하는 모습인지 아닌지에 상관없이 처한 곳에서 하나님이 맡겨주신 일을 할 수 있습니다. 그 일이 총리가 되는 것과 같은 성공이어도 형통이고 그 일이 고난과 순교와 같은 인간의 눈에 보이는 실패의 인생을 감내하는 것이어도 형통입니다. 모든 과정에서 하나님이 드러난다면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요셉은 이미 형들에게 팔리면서 이 사실을 알았기에 하나님을 영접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이 사실을 알았기에 여주인이 유혹할 때 하나님께 죄를 지을 수 없다고 말합니다. 그는 하나님의 함께 하심은 상황의 호불호에 그리 영향을 받지 않음을 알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여전히 그를 통해서 감옥에서도 당신 자신을 드러낼 수 있었습니다. 기도. 교회에 원치 않은 아픔을 당하는 모든 성도들을 기억합니다. 저희의 삶에 예수께서 함께 하시옵소서. 저희가 모든 일에 진정한 형통을 경험하게 하시옵소서. 아멘.